FloEFD는 주요 MCAD에 내장된 CFD 솔루션으로서 비전공자도 설계 초기 단계부터 쉽고 빠르게 해석을 수행할 수 있으며 High End급 전문 솔루션과 동등한 수준의 정확도를 보장합니다. 이를 통해 시뮬레이션 기반 설계 프로세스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본 영상은 FloEFD를 통한 볼 밸브 내부 유동 해석을 수행하는 영상입니다. 본 모델은 밸브 손잡이가 십오 도 돌려진 상태이며 내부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해석 수행에 필요한 절차를 wizard를 통해 손쉽게 설정 가능하며 첫 번째 순서는 해석 프로젝트 정보 입력입니다. 두 번째는 단위계 설정이며 필요한 단위계를 선택하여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Analysis Type 설정이며 본 해석은 밸브의 내부 유동 해석이므로 Internal로 설정해주고 중력을 고려하기 위해 Gravity 모델을 선택한 후 원하는 방향으로 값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작동 유체 선택이고 FloEFD는 다양한 액체와 기체 물성치를 제공해줍니다. 본 해석은 작동 유체가 물이므로 Water를 선택해줍니다. 다섯 번째는 벽면 경계 조건 설정이며 본 해석은 벽면 경계 조건을 크게 고려하지 않으므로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마지막은 초기 조건 설정이며 알맞은 정보를 기입하고 마무리해줍니다. Computational Domain을 클릭해주면 해석 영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Boundary condition 삽입을 통해 다양한 경계 조건 설정이 가능하며 본 해석은 입구 조건에는 유량 조건, 출구 조건에는 압력 조건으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목적 값을 위한 고를 설정하고 그에 따른 파라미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본 해석에는 입출구의 압력차를 구하기 위해 입출구 각각 압력 파라미터를 설정합니다.
제공되는 파라미터를 응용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새로운 파라미터 설정이 가능합니다. 본 해석에는 압력차를 구해야 하므로 Equation 구에서 새로운 파라미터인 압력차를 설정해줍니다. 편리한 mesh 생성을 위해 FloEFD는 auto mesh 기능을 제공해주며 mesh 레벨을 지정하여 mesh 크기를 간편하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모든 설정이 완료되었으면 Run을 실행하여 해석을 수행해줍니다. 해석 진행 도중에 해석 값을 실시간으로 관찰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시각화 기능으로 결과 확인이 가능하며 cut plots를 통해 내부 유동의 압력, 속도, 유동 방향 등 확인이 가능합니다. 설정한 파라미터 결과 값을 수치 혹은 그래프로 확인이 가능하며 해석 결과 값을 엠에스 엑셀로 리포트하여 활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FloEFD에 대해 요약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FloEFD는 첫 번째, 주요 MCAD에 내장된 CFD 솔루션입니다. 두 번째, 직관적이고 사용하기 쉬운 환경을 통해 비전공자도 해석 수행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FloEFD는 high-end급 전문 솔루션과 동등한 수준의 정확도를 보장해줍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으며 제품 관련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홈페이지 주소 참조하여 연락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